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? 한국은 억수로 춥다 하던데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또 길도 미끄러울 테니까 조심하시고요. 자, 오늘은 Hellcat Pro OSP 9mm 반자동 권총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아마 소개를 한 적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요 OSP, 그러니까 Optical Sight Pistol이라 그러네요. 요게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이트가 있어서 조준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게 이제 헬캣이고요. 또 프로라는 건 헬캣인데 요건 또 조금 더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만든 게 뭐냐면, 그러니까 글락 43X하고 그 다음에 유명한 게 이제 6 Hour P365XL이거든요. 그거 이제 복제품 같아요. 그러니까 잘 팔리니까 이걸 갖다 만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 전장이 6.6인치예요. 16.8cm. 그리고 총열의 길이는 3.7인치, 그러니까 9.4cm요. 그 다음에 무게는 약 21온스, 595.3g. 그리고 탄창은 원래는 15발짜리인데 이렇게 워싱턴주는 이렇게 10발짜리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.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오케이, 그립감 참 좋고요. 그런데 이것도 조준기 이렇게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optic sight가 있어서 나한테 좀 좋을 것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이렇게 시력이 안 좋으니까 요게 있으면 참 사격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싶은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헬캣하고 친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사람들이 하도 이제 헬캣을 많이 찾길래 제가 그러니까 중고가 하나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사격 한번 해보고 마음에 들면 제가 킵하려고 했거든요. 사격했는데 사가지고 이제 중고를 사서 사격을 딱 해봤는데 보통 총은 이제 이렇게 그냥 보통 이제 킥하고 마는데 얘는 그러니까 뒤로만 이렇게 뒤로 이제 뭐라 그러나 recoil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가 아파요. 얘를 쏘았을 때. 그러니까 일반 총들은 뭐 4, 5 구경까지 쏘아봐도 이렇게까지 아프고 그런 게 없었거든요. 그런데 헬캣은 제가 쏘아봤을 때 여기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통 이제 헬캣은 몇 발짜리냐면 보통 13발짜리거든요. 13발짜리 쏘고 26발 쏘고 와서 당장 팔아먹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일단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여기가 아팠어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는 이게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것도 지금 그냥 패스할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요 사이트가 달려 있는 거는 저는 없거든요. 이렇게 이제 시력이 안 좋아지니까 요거 사이트가 있으면 사격하는 게 참 도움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보면은 이것도 사격을 그렇게 썩 많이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이게 이제 상당히 빡빡하거든요. 이렇게. 이게 빡빡한 거는 좀 더 많이 사격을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. 물론 여기 이제 holster 이제 그 달아먹은 표시가 있거든요. holster 집어넣고 한 표시. 그리고 이제 손님한테 이제 중고로 샀는데 그렇게 이제 holster 있고 다음에 요 이제 매거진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요게 있는데 얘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 이거 검색해 보니까 요게 130달러, 아 150달러예요. 이게. 요거는 뭐냐면은 그 바지 안쪽에 하는 거거든요. 바깥용이 아니고 요렇게 차고 밖에 이제 차고 이건 바지 안으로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바지 안쪽에 그 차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이제 바지 안쪽이 좋은가 싶어서 해봤거든요. 그런데 저는 바지 안쪽은 싫어요. 항상 저는 바깥쪽을 하거든요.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바지 안쪽에 하면은 보통 그 허벅지 약간 오른쪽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. 요걸 차고 앉으니까 다리가 아파요. 왜냐면 여기 이 부분이 다리에 닿으니까 이렇게 대니까 아파서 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허리 밖에 차거든요. 허리 바깥으로. 요게 이제 신품이 얼마냐면 요게 이제 신품이 약 한 700달러 하거든요. 요게. 그런데 중고를 그냥 저는 손님한테 받은 건데, 이게 이제 한 2주 후엔가 나오거든요. 그럼 그때 이제 청소하면서 또 아마 영상 한번 찍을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이거 저는 아마 한 최소한 500달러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 요즘 전부 다 사이트 이거에 있는 게 유행이에요. 많은 젊은 사람들도 이거 사이트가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오케이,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소개하는 건데요. Hellcat Pro OSP 9mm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